안녕하세요. 땅도집도OK 김봉기 공인중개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군 이서면 칠엽리에 나와 있는데요. 십이 가구 마을을 지나서 안쪽 신장로를 따라 들어오시면 아스콘 포장도로 사 미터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곳에 마을 공동주차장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제 뒤쪽에 있는 감밭을 소개해 드리러 나왔습니다. 사백여 평의 넉넉한 전주택 부지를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대구 경산 사시는 분들 중에서 근거리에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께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왼쪽에 보이시는 전면은 앞쪽에 보이는 주택 뒤로 이렇게 아래쪽에 단을 이루고 있는 부분 위쪽에 있는 밭으로 되어 있고요. 경계는 직선으로 이렇게 도로를 따라 안쪽까지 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저수지도 있고요. 이 도로는 아래쪽에 상수도 하수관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안쪽에 건축을 하실 때 인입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체류쉼터 전주택 부지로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경계를 이루고 있는 뒤쪽의 풍경은 이렇게 철망으로 이렇게 경계를 해 두었는데요. 감밭이 오늘 토지 경계 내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마을 신장로 국유지도로를 접하고 있는 오늘의 토지의 모습이고요. 토지 뒤쪽으로는 현재 산능성으로 둘러싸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길을 따라 조금 올라가시면 전주택 세 채 정도 이렇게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빠짐이 좋은 토지는 이렇게 평탄하기 때문에 바로 집을 지으셔도 되고요. 토목공사 필요 없이 안쪽에 이렇게 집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있는 풍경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지는 비교적 넓기 때문에 두 분이나 세 분이서 사셔서 나누어서 이렇게 <laughs> 쓰셔도 될 것 같은데요. 부담 없이 마음 맞는 지인분들과 이렇게 매수를 하셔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안쪽의 경계도 이렇게 철망으로 명확히 구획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토지에서 보는 전망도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앞쪽에 이렇게 마을의 전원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고요. 도로를 따라 전신주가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고요. 체령 쉼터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이 계시고 뒤쪽에 원주민이 한 분 계시고요. 그 뒤쪽에 있는 오늘 토지 면적에 포함되어 있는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잘 관리된 감나무 밭이니까요. 일부는 사용하시고 일부는 또 감농사를 지으셔도 감수확도 상당하고요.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감이 잘 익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서면에 있는 사백여 평의 넓은 계획관리지역의 감밭 가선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토지는 전주택지, 체류쉼터, 그리고 두 분이나 세 분이서 이렇게 나누어서 하시면 되는데요. 대구나 경산 근거리에서 전주택지나 체류쉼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청도 지역의 부동산을 찾으신다면 김 소장에게 문의해 주십시오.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청정지역의 기반시설 완비된 반듯한 백육십 평의 토지를 찾으신다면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